아름다움에 대한 관심이 더해지면서 이와 함께 뷰티 산업의 규모도 날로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특히 여성분들 가운데 뷰티 매장 오픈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죠? 이곳에는 예비 점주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는데요. 하루 3시간씩 34회, 총 102시간에 걸쳐 본사에서 진행 중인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본사의 지원이 있으니까 정말 든든하겠죠? 뛰어난 실력과 노하우로 매장을 열심히 운영 중이신 원장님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처음에 솔직히 시작할 때는 되게 많이 좀 걱정도 많이 했었어요. 이게 오픈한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고 해서 조금 두려움 반 설렘 반 이런 거 있었는데, 이제 제가 모르는 것들을 모든 이제 교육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본사에서 다 해주셔서 이제 마케팅도 그렇고 홍보적인 것도 이제 본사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그나마 초반에 무리 없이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제가 좀 어렵거나 좀 문제 생기고 약간 그런 부분이 있으면 항상 본사에다가 제가 연락해서 이제 많이 이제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1년 될 동안 정말 무리 없이 하게 된 거는 처음에 준비할 때 많이 이제 교육해 주신 거, 그것 때문에 여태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아름답고 깊은 눈, 신비로운 눈매를 연출하고 싶으신가요? 자신의 얼굴형과 분위기에 맞는 디자인을 선택해서 아름다운 속눈썹 미인으로 거듭나보세요.